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두로 지방에 가셨다라고 그렇게 제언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에 가셨을까요? 어, 여기서 보니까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학자들은 이 말씀을 주석하면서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에 가신 이유가 어떠한 사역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고침, 고치기 위해서 두로 지방에 가셨다라기보다는 쉬시러, 휴식을 취하러 가신 것이 아닐까라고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에서 고된 사역으로 몸, 육신이, 심신이 지쳐있는 상태에서 지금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시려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와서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십오 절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립니다. 이 여자는 누구일까요? 이 여자는 이십육 절에 이 여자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헬라인 수로보니게 족속이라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정체는 헬라인입니다. 헬라 문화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게도니아, 그 그리스, 아테네 그 중심으로 이루어진 그 헬라 문명, 그것이 이후에 로마로 이어지는 당대의 어, 가장 중요한 그 주요 문화의 어떤 여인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소-, 소개하고 있죠. 이 수로보니게는 바로 두로 지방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 두로 지방은 당시 오늘날로 이 지역을 설명하자면은 시리아 지역입니다. 페니키아, 고대 페니키아 제국이 바로 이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페니키아 제국의 여인이 주님께로 온 것이죠. 막상 봤을 때 이 여인의 정체를 우리가 이렇게 추측해 본다면 이 여인은 어떤 이방 여인의 그런 하층민이 지금 예수님에게 온 것이 아닙니다. 고대 페니키아 제국은 이 북-, 이스라엘 북부에 위치한 대부분의 광활한 영토를 지닌 나라로서 당시 이스라엘보다는 더 큰 힘과 권력을 지녔던 주요 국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요 국가에서 헬라 문명을 가진 여자라 함은 우리가 추측하기로, 어, 예수님보다, 유대인들보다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여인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와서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반응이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던 그런 반응이 아닌 좀 더 좀 생소한 반응으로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에 어떤 성도님이 저에게 와서 우리 딸이 아픈데 목사님 와서 기도 좀 해주세요 라고 해보면 제가, 근데 그분이 저희 교구 사람이 아닙니다. 그럼 제가 거기서 자녀로 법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해버린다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게 될까요? 그것으로 인하여서 아, 그렇군요, 맞습니다. 저희 교구관, 교구장 찾아가서 기도 받겠습니다 라고 할까요? 아닙니다. 그 순간 그 저의 언행으로 말미암아 아마 저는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그 성도는 굉장히 큰 낙심과 상처로 인하여서 결국에 그 성도 또한 큰 시험에 들 수 있는 그런 언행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누가 봐도 너무 심한 거 아닌가, 누가 봐도 너무 상처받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발언을 지금 예수님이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발언을 하셨을까요? 사실 우리가 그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의도로 아니면 정말 이 여인에게 상처를 주려고 이런 말을 하셨는지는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의도를 파악한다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의 그 말 속에 담겨 있는 의도는 사실 파악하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이 여인에게 소위 말하는 욕을 하고 있는데 이 여인은 이 욕을 듣고 기분 나빠하며 화내기보다는 욕을 온전히 잘 먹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인하여서 욕을 어떻게 한다? 욕을 먹는다라고 합니다. 칭찬은 듣는다라고 합니다. 마음은 먹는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떠한 마음과 어떤 상황에 대해서 어떠한 것을 듣고 어떠한 것을 먹는다라고 하죠. 왜 먹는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을까요? 사실 먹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먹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마음을 먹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사람이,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욕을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는 그 욕에 묶여있는 사람이 될 수 있고 그 욕이, 욕으로 인하여서 우리 자신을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참 재미있는 사실은 우리가 이 여인에게 배울 수 있는 사실은 이 여인은 욕을 잘 먹었습니다.
그래서 욕을 건강하게 소, 소화시켰죠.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그 혐오 발언, 자신에게 욕을 하는 그 예수님의 욕을 그대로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믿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에게 한 그 말, 예수님이 우리에게 한 그 말, 그 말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그 말로 인하여서 우리 자신이 받아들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때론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는 흙이라 라고 했을 때 그 흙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 너는 먼지라 그랬을 때 그 먼지를 받아들이는 삶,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라고 했을 때 지렁이, 벌레 같은 그 말씀을 수용하고 맞습니다. 저는 먼지입니다. 저는 지렁이입니다. 저는 개입니다. 라고 수용하고 있는 그 믿음의 모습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을 주라고 표현하고 있는 유일한 단어가 지금 여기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만이 예수님을 주라고 그렇게 퀴리오스 대답하고 있죠. 참 재밌는 것은 이때 당시 주님이라는 표현은 오직 로마 황제에게만 허용되는 단어였습니다. 이 마가복음의 마가는 이 여인만이 예수님을 로마 황제보다도 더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여인은 그렇게 자신을 때론 욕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 앞에 있는 그대로 수용하며 그렇게 나아갔더니 그것이 이 여인의 믿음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이 여인의 치유받을 수 있는 그런 기적의 상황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높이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우리를 귀하게 사용하실 때가 있죠. 그런데 또 때로는 한없이 낮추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여인을 개 취급하듯이 때로는 우리는 정말 낮은 자리, 밑바닥까지 우리를 절벽까지 끌어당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자리를 믿음으로, 예, 주님, 주님은 때로 나를 높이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나를 낮추시기도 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 앞에서 내가 모든 것을 인정하겠습니다 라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믿음의 삶이랍니다.
이십구 절에서 여인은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그 말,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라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여인의 그 말을 마태복음에서는 똑같은 평행 본문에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은 내 믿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여인이 자신의 그 개라는 그 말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그 낮추심을 받아들이는 그 태도를 마태는 믿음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사실 이 본문에서는 이 치유를 받은 그 아이의 모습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백부장의 종처럼 그 아이가 어떤 사람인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칠 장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이 치유받는 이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의 믿음인 것 같습니다. 이 여인의 믿음이 결국 그 딸을 낫게 하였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두로 지방에 예수님의 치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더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적용하며 묵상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낮추시는 그 자리, 우리는 그것이 때로는 자존심이 상하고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이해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비하라는 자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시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때로는 밑바닥까지 내려가 그 자리 가운데서 겸비하고 겸손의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은 아닙니다. 그렇게 낮추시기도 하지만 그 낮은 자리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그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돌아가라라고 말씀합니다. 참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자리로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아진 자리, 밑바닥까지 내려간 자리는 고통의 자리이긴 하지만 저주의 자리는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그리고 믿음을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자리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의 삶 속에서 낮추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시는 것 같지만, 징계 같지만 그 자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총의 자리임을 깨닫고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삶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그 자리는 나를 영화롭게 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때로 나를 낮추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 자리를 우리 모두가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여인처럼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런 고백을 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오늘부터 부흥사경회가 시작됩니다. 부흥사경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내 안에 말씀의 그 갈급함들 다시 한번 채워지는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박 삼일의 이 시간이 그냥 형식적인 시간이 아닌 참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인하여서 새롭게 내가 회복되고 부흥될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부흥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수능시험을 앞둔 대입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들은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그 공부하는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정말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 허락하여 주셔서 이 대입의 수능의 그 시험의 관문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은 때로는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지만 낮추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 낮아진 자리를 이상히 여기거나 그 낮아진 자리에서 불평 원망하며 살기보다는 그 자리도 주님 주신 것이라 여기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수로보니게 족속 이 여인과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삼 일 동안 부흥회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심령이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메말랐던 그 말씀이 촉촉히 적셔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강사 목사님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우리 이 예배당 가운데 울려 펴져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의 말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고 대입 수험생들 언제나 주님 지켜주셔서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하며 최선을 다하게 되는 그 자리 가운데 주님 건강 지켜주시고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셔서 능히 잘 시험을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수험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높이는 자리, 낮아진 자리, 그 자리를 감사히 여기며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가길 원하는 우리 제주영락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